아줌마 어디 가? 아줌마 어디 가냐고.
주인공은 중산층 수준에 맞추자고.
그럼 엄마는 의사고 아빠는 자살한 기타리스트요.
그리고 왜 그거 음기억하는 거.
절대 음감.
빙고.
그렇게 하죠.
일은 잘 돼가냐?
그럭저럭.
엄마, 나 밴드부 들어갔어. 공연도 하기로 했어.
잘 됐네. 시나리오 어땠어요?
생각보다 재밌던데? 드라마에 환타지가 결합한 게 독특하고.
잘 모르겠다. 갈등 구조가 분명해야.
이 작품의 갈등 구조는요?
좀 부족하죠?
나 하고 싶은 얘기가 있었다고.
야, 코드가 이렇게 어려운데 네가 치겠다고? 어? 야, 연습이나 똑바로 해.
또 엎어지고 싶어? 당신 입봉 못한 신인 감독일 뿐이라고.
설득하면 되잖아요.
이봐요, 감독님. 정신 차려요.
대체 시나리오를 언제까지 쓰는 거냐?
나 사춘기야. 말투가 거칠어지고 반항이 시작된다. 몰라?
잘한다 너. 밴드부 그딴 거 하지 마.
이게 다 엄마 때문이야.
레인보우. 제목 좋네. 애지중지하던 걸 그냥 버려요?
이거 챙겨. 잘할 수 있을 거야. 나 자기 믿어.
난 하고 싶은 얘기가 있었다고. 사랑, 사람 얘기.